고난도 삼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문제를 파악한다는 거는 여러분들 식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. 앞에 있는 애가 는자 붙은 게 조건식이고 뒤에 물어보는 애가 바로 뭐다? 여러분들 이게 질문식이야. 자, 조건식을 한번 파악 한번 해보세요. 조건식을 파악한다는 얘기는 문자 개수 보세요. 문자가 몇 개? 이거 문자 엑스 와이 제트 세 개, 식은 몇 개? 식, 는 붙은 거 맞아요. 는 붙은 게 식이에요, 여러분들. 식은 몇 개야? 두 개야. 문자가 식보다 많아, 안 많아? 많죠. 그럼 문자가 식보다 많을 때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다 써볼게. 문자가 여러분들 식보다 많을 때, 식보다 많을 때 뭐가? 조건식이 문자가 식보다 많을 때 네 가지 풀이, 네 가지 방법으로 풀어야 되는 거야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 있어요. 일 번은 비례식이야. 자, 이 번은 부정방정식, 부정방정식. 삼 번은 계수 구하기. 사 번은 최대 최소야. 자, 여러분들이 문제가 갖고 조건식이야. 조건식에서 문자가 식보다 많은 경우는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야. 그럼 <clears throat> 네 개를 구분하는 기준은 뭐냐? 지금 같은 게 문자 몇 개야? 세 개지. 식은 몇 개야? 두 개죠. 그럼 하나의 조건을 더 찾아야 되는 거야. 그 조건, 그 조건 갖고 구분을 하는 거야. 그 히든 조건, 숨어있는 조건 갖고 비례식으로 갈 건지 부정방정식으로 갈 건지, 그죠? 계수 구하러 갈 건지 최대 최소로 갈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야. 자, 비례식은 그 조건이 없어. 바로 누가 조건이야? 질문식이 조건인 거야. 질문식. 됐죠? 부정방정식 여러분들 무슨 뭐 자연수 조건 이런 거 들어봤어? 안 들어봤어? 자연수 뭐 정수 조건 이런 거 들어봤죠? 들어봤죠? 그죠? 자, 어쨌든 간에 지금 나와 있는 이 문제 보세요. 이 문제 보시면 조건이 없어. 질문식이 조건이 기가 막히게 맞춰놨어요. 기가 막히게. 즉 여기에 만약에 여기에 만약에 X, 여기 있죠. 여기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X가 나왔다. 이거 푼다 못 푼다? 못 풀어요. 이건 기가 막히게 맞춰놓은 거야. 됐어요? 아, 그러면 비례식은 어떻게 푸는, 푸느냐? 쉬워. 조건식을 질문식에 뭐하면 대입하면 바로 답 나와요. 문, 즉 질문식에서 문자 하나를 해결할 수 있게끔 나온다는 얘기야. 쉽네. 그죠?
그러면 이번에 우리가 유리함, 유리함수 배울 때가 뭐야? 앞에 배우는 유리식과 뭘 배우고 있어요? 비례식을 배우고 있죠. 그럼 이 비례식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건가? 이 문제를 통해서 한번 가보자고요. 자, 요거 개념 정리 한번 쫙 해놓으세요. 자, 그럼 지우고 본격적으로 가볼게요. 자, 원래 여러분들 비례식은 요렇게 나오면 요렇게 K 놓고 풀어. 됐죠? 근데 이 여기다 K 놓고 풀면 너무 복잡해. 이거 보세요. 이걸 여기다 곱하면 난리가 났죠. 더 복잡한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이 비례식을 푸는 이렇게 복잡할 때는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. 이거 거의 비례식 중에 구십구 퍼센트는 다 이렇게 K 놓고 풀면 답이 나오게끔 돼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복잡하고 할 때는 비례식에도 뭐가 있더라? 공식이 있더라. 여기처럼 이제 가비리라는 공식이 있어요. 가비리는 별것도 없어. 가비리는 여러분들 자 예를 들어서 A분의 B 플러스 C분의 D 플러스 E분의 만약에 F다. 그럼 원래는 어떻게 놓고 풀어놨어? 일반적으로는 요 K 놓고 풀어놨죠. K 놓고 푸는데 이게 너무 복잡해. 복잡할 때는 자 요거 대신 분모끼리 더해. 얼마? A 플러스 C 플러스 E 플러스 얼마? B 플러스 D 플러스 F 요렇게 더하는 거야. 요렇게 식이 하나 더 나와. 그럼 요 식이 나왔다는 얘기는 간단하게 나와야 되겠죠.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로 나올 거다? 문자 K가 아니라 뭐로 나올 거다? 숫자로 나올 거다는 얘기야. 됐어요? 그러면 언제 이걸 쓰느냐? 막 쓰는 게 아니라 아 내가 K라고 놨을 때 너무 복잡하면 요런 걸 요런 공식을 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. 됐어요? 됐죠? 자, 그러기 앞서서 이제 요거 내가 이제 가비를 쓸 거야. 그러기 앞서서 질문식이 너무 지저분해. 정리 작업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질문식을 정리 작업했어. 이거 별것도 없어. 이렇게 정리 작업을 해놓은 거야. 별것도 없다. 왜? 부분분수 한 거야. 이거 뭐 이거 이거 분모 분모 보세요. x분의 얼마? x 플러스 이와이 분의 일이니까 요거 올라가고 요거 분모로 가고 이렇게 정리 작업해 놓은 거야. 그럼 본격적으로 얘를 한번 써보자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, 여기 있죠. 요 식 있죠. 주어진 식을 뭐야? 분모는 분모끼리 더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더하니까 기가 막히게 여기 뭐라 써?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 제트 밑에 분모 분자 있어 없어? 있죠. 그 이 식을 만들어낸 거야. 엄청나게 좋은 식을. 그죠? 자, 그럼 복잡하니까 제가 지우고 볼게요. 그럼 이 값을 무탁대고 그냥 뭐 하면 안 돼. 이거 요거 없으면 안 되는 거야. 왜? 영분의 영일 수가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두 군데로 나눠 풀어야 되는 거야. 얘가 영인 경우, 밑에가 위에 분모가 영이면 영이, 분자도 영이겠죠. 둘 다. 영인 경우와 영이 아닌 경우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 거야, 이거요. 그래서 첫 번째 뭐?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 제트가 영인 경우 푸는 거야.
됐어요? 그럼 영인 경우는 쉽네. 뭐 쉬워? 이제 갖다 놓기만 하면 되는 거야. 자, 여러분들 요거 대신 누구노? 요거 대신 요거 대신 이거 넘어가 넘어가니까 요거 대신에 누구노? X 놓으면 되고 마이너스 X 놓으면 되고, 또 그 다음에 요거 대신 누구노? 요거 요거는 요거겠네. 요거 요거니까 넘어가 마이너스 뭐네? 삼 제트 놓으면 되는 거고. 이해 가요 안 가요? 이해 가죠. 쉽죠. 그죠? 또 요거 대신에 뭐노? 마이너스 이와이 넣으면 되겠죠. 그럼 다 곱한 거니까, 여러분들 곱한 거니까 없애면 되겠네. 요거랑 요렇게 없어지고 요거랑 요렇게 없어지고 요거랑 요렇게 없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세 개야. 그러니까 얘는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의 몇 제곱? 세제곱이니까 얼마가 나온다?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. 그래서 이렇게 다 끄자면 된 거야. 별거 없어요, 여러분들. 갖다 그대로 대입해갖고 이렇게 대입한 거야. 됐죠? 별것도 없죠. 자, 지우고 그럼 내 영인 경우 플러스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가비를 쓰면 이거 해줘야 되는 거야. 이번에 영이 아닌 경우에, 영이 아닌 경우에 여러분들 요거 싹 없어지니까 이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? 이 값이 이분의 일 되겠네. 됐죠? 이렇게 하고 이분의 일 썼어. 너무 복잡하니까 제가 풀이집을 끄잡아왔어. 그럼 이제 정리 작업 들어가면 되겠죠. 그럼 요 놈은 요 놈은 그죠? 요렇게 곱하기 요렇게 보니까 이엑스. 그죠? 삼 제트 플러스 x는 사 와이. 요렇게 썼어, 안 썼죠? 그럼 요걸 갖다 똑같이 또 대입해. 왜? 요 질문식에 대입해. 요거 대신 뭐 대입해? 요거 대신. 어딨어? 요거 대신 뭐 대입해? 육 제트를 대입하면 되는 거야. 육 제트. 자, 이 와이 빼기 삼 이거 있어 없어? 얘 대신 뭐 대입해? 이 엑스 대입하고 얘 대신 뭐 대입해? 사 와이 대입하면 끝나겠네. 그죠? 그래서 딱 대입해서 대입하면 이제 계산이 가능하지. 얘랑 얘랑 없어지고 x, y, y 없어지고 z, z 없어지고 숫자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. 이해갔어요? <clears throat> 이십, 요 숫자만. 그럼 요거 이도 없앨게요. 이십사분의 삼이야. 그러니까 팔분의 일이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값은 아까 전에 마이너스 일도 있고 뭐도 있다. 또 팔분의 일도 가능하다. 합. 값의 합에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칠이다. 요렇게 구하면 끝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비례식은 놓고 K 놓고 풀다가 너무 복잡하다. 그렇게 하면 이놈이 기가 막히게 맞춰놨어. 요렇게 맞춰놨다는 얘기야. 그래서 가비, 가비리를 쓰면 이와 같이 쉽게 풀고 두 가지 방법에서 풀어야 된다. 영일 때랑 영이 아닐 때 관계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 꼭 알아야 되겠죠..